책 좋아하세요? 좋은 책과의 만남을 통해 행복한 한 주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책 좋아하세요? 오늘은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의 저자이신 이대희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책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책일까요?
예. 오늘은 그 처음 신앙을 가진 초신자를 위한 아주 쉬운 기도서인데요. 예, 기도를 어떻게 할까 책인데 이름 붙인 거는 이제 아, 하우북 시리즈 첫 번째 책입니다.
네.
예, 신앙의 기본기를 차근차근 알려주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처음 신앙을 가진 초신자를 위한 아주 쉬운 기도서.
예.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어머 이거 들어보고 싶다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켜주는데, 아, 먼저 이 책을 쓰신 우리 이대희 목사님을 제가 잠깐 소개하고 다음 질문 이어갈게요. 이대희 목사님은 예장총회 교육자원부 연구원과 서울장신대 교수와 겸임교수를 역임하셨고 그동안 집필하고 세미나 강의 사역하고 계시는 분이신데요. 또 극동방송에서도 우리 전남 동부는 아니지만 기독교 이해, 알기 쉬운 성경 공부, 전도왕 백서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로 하신 그런 분이세요.
네.
어, 현재는 목사님, 현재 부분은 목사님이 소개해 주시죠.
현재 평생 성경학교인 어, 예즈덤 성경대학을 개설해서 이십 년 동안 성경교수 사역을 해오고 오신 예즈덤, 아, 예즈덤 성경교육연구소 소장, 또 꿈을 주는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이백여 권의 저서를 내셨습니다.
이야.
오늘 신간을 통해서 이 책의 저자인 이대희 목사님, 예, 만나보겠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께서 지금 소개한 것만으로도 청취자님들 대단하시죠? 한 이백여 권의 저서를 쓰셨고 또 어, 성경 교수로서 이십여 년 동안 이렇게 애쓰신 분이시니까 어떤 책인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 굉장히 직접적인 질문을 던지는 제목인데요. 그래서 더욱 유익할 것 같습니다. 어떤 계기로 이 책을 쓰시게 되셨나요?
예, 아, 이 책은 이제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 방법을 잘 몰라서 주저하는 뭐 초신자들이 있고요. 일, 일상에서 습관적으로 기도를 생활하고 싶은 사람들, 좀 좋은 방법으로 좀 계속 힘을 얻고자 하는지 그런 분들을 처음부터 상황에 맞는 다양한 방법을 한번 제시해 봤습니다.
네.
근데 그동안 이제 우리가 기도가 이제 방법론만 이렇게 자꾸 하게 되다 보니까 더 힘든데요.
네.
원리에 따른 방법을 좀 이렇게 제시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할까?
음,
그러니까 뭐 방법론만 얘기한 것이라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는 어떻게 해서 원리에 따라 기도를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가. 특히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받고 또 응답받는 성경적인 원리를 좀 제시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 그래서 방법적인 부분만을 생각하는데 그뿐만 아니라 원리도 이 책을 통해서 언급해 주셨는데요. 그동안 목사님이 한 이백여 권의 책을 내셨으니까 기도에 대한 책도 여러 권 내셨을 것 같고 또 우리가 이제 보면은 기도의 책들이 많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목사님 이번 책이 그런 책들과의 차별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기도를 많이 하지만 또 막상 기도처럼 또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기도를 또, 아, 좀 갈급해서 또 책도 찾고 뭐 이렇게 되는데 좀 쉽게 에, 좀 접근을 하면서 또 깊게 들어가는 그런 지침서를 한번 해봤으면 해서 이 책을 냈거든요. 그래서 좀 쉽게 접근을 하지만 좀 깊게 들어가면서 원리에 따라서 방법을 계속 도출해 나가는,
네.
네.
그래서 창조적으로 초신자뿐 아니라 기도 생활에 지친 그 여러 성도들에게도 일상에서 새로운 또 기도의 생수와 같은 그런 부분들을 좀 발견하면 어떨까 하는 부분에서 좀 자세를 통하여 새롭게 우리 기도를 점검하는 뭐 그런 방향으로 좀 이 책을 집필했습니다.
음. 네.
네. 아, 이 책에 대해서 굉장히 좀 궁금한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예. 첫 번째 이제 일 장은요, 기도 방법을 좀 체득하라. 그래서 이제 원리에 따라서 기도하는 법을 좀 배우는 거를 제시했고요. 그래서 기도 속에 이제 기도 방법은 큰 핵심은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있다. 주님 안에서 계속 우리가 집중하면 기도가 거기에서 계속 이렇게 도출이 된다 하는 부분들을 좀 제시했고요.
음.
그다음에 이 장, 사 장에는 이제 원리에 따라서 구체적인 기도 방법들을 기도문을 좀 이렇게 제시하면서 같이 제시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론보다도 또 실제 기도는 이제 실제 하는 거잖아요. 그냥 이론만 계속 하는 것보다 기도는 기도를 통해서 잘 배운다. 이런 원리 속에서 이제 기도 그 실제적인 문들을 좀 제시해서 따라서 같이 말 배우듯이 어린아이들이 이제 그런 방법으로 좀 이렇게 책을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 책, 뭐 조금 전에 잠깐 차별점에 대해서 언급은 해주셨는데 차별적인 핵심적인 특징을 한마디로 또 주신다면요.
예, 이 책은 이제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연결해서 기도하도록 한 점이 좀 특징입니다.
음.
에, 이제 기존의 기도의 책들은 기도를 하라, 뭐 많이 했으면 좋겠다, 기도는 무엇이다, 이런 내용을 좀 많이 했다고 하면요. 이 책은 기도를 어떻게 창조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고 응용할 수 있고 확장하며 개인적으로 아, 실행할 수 있는가, 이런 방안을 좀 제시한 점이 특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개, 개인적으로 기도를 어떻게 창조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굉장히 색다른
예.
네.
접근입니다. 그것이 좀 어떻게 가능할까요?
예, 그게 이제 핵심이 연결의 답이 있습니다.
아.
이제 기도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것이잖아요.
네.
네,
우리가 사는 생활 속에서 필요한 세 가지 중요한 것을 이제 찾아서 중요한 걸 서로 계속 연결하면 창조가 이루어진다 하는 이제 그런 어떤 핵심적인 원리를 따라서 기도를 그대로 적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하나는 본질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고요.
네,
그것을 언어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아침도 있고 저녁도 있고 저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돌아다니는 시간도 있고 사람 만나는 시간도 있고 시간들이 있는데 그 시간과 그리고 있는 장소, 그 공간이 있잖아요.
네,
시간, 공간, 말씀 이 세 개를 함께 연결하면서 언제나 어디서나 또 어느 곳에든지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를 가능할 수 있다 하는 부분들 좀 안내한 하나의 지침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이렇게 목사님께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아, 그렇다면 이 책 내용에 소개된 것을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한 뭐 내용만 소개해 주시고 나중에 이제 다른 분들은 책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시간 잠깐 소개해 주신다면요.
예. 예, 예를 들면 이제 하나의, 아, 기도의 이제 본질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이렇게 되면 그 본질은 하나의 하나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면 이제 주기도문이 있잖아요.
어.
성경에 나오는. 그럼 뭐 십계명도 있고 또 성경에 나오는 기도문들이 있고 짧은 성경 구절도 있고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에, 기, 주기도문을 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기도를 하는데 어디서 기도하느냐?
예.
시간 속에서 다양한 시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그래서 이제 어려운 순간에도 있고 힘든 순간에도 있고 또 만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시간 속에서 그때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뭐 저, 어, 예를 들면 걸어다니면서도 할 수 있고 그 암송된 그 내용을 가지고 아, 적용하면서 할 수 있고, 그리고 공간이 있으면 어디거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어, 그렇죠.
교회에서만 있는 것도 아니고 예배하는 곳에만 있는 거 아니고 우리 생활 속에도 계시고 또 우리 자신 삶 속에서 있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주기도문을 그대로 암송할 수도 있지만은 주기도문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네.
음.
있죠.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면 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돌봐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이렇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만나는 사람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네.
이제 이런 부분으로 이걸 계속 이렇게 응용해서 확장해서 나가는 방법으로 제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아하, 이제 좀 이해가 됩니다.
네. 어, 창조적으로 기도하라라는 이 내용이 굉장히 색다르게 느껴지고 또 생소한 느낌인데요. 어, 우리 목사님 마지막으로 독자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리스도인은 매일매일 기도의 삶입니다. 막상 기도하려면 어떻게 기도할지 참 고민이 많이 되죠.
네.
예, 사실 기도에 대한 정, 정해진 답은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음.
환경에 따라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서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며 기도를 제한하지 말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 좀 확장시키고 삶의 변화를 이루는 그런 방법으로 이 책이 좀 이렇게 제시되고 가이드 라인을 좀 제시하는 책으로 되면 아마
네.
음.
풍성한 기도의 삶을 좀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laughs> 네, 오늘 이대희 목사님께서 쓰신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책을 소개해드렸어요. 맨 처음에 소개할 때 이렇게 말씀 주셨거든요. 처음 신앙을 가진 초신자를 위한 아주 쉬운 기도서라고 말씀은 하셨는데 제가 이제 쭉 소개를 받다 보니까 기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두가 초신자고 날마다 새로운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건 정말 초신자들이 기도하는 법을 배우는 차원도 의미가 있지만 우리 크리스찬들 끊임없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지? 질문하고 기도도 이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잘하고 싶고 주님께 응답받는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누구나 있기 때문에 이 책은 초신자뿐만 아니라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열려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목사님 책 선물 많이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우리가 <laughs> 네, 청취자님들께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예,
네, 이대희 목사님과 함께했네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책 선물 드릴 거예요. 열 분 드립니다. 야, 이런 책은 사실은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책이니까 어, 기도를 잘하고 싶고 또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 응답받고 싶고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원리를 터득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우리가 이제 화요일에 목사님 이 코너 다음에 이 말씀 나들이가 있다 보니까 분주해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어, 오늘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 책 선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샵 구칠오공 번으로 책 선물 주세요라고 카톡으로 놓으시고 카톡으로 주신 분들은 전화번호까지 같이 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구칠이삼 님.
저도 기도를 하지만 항상 어려워요. 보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나, 순서를 어떻게 해야 하나. 어쩔 땐 기도가 나오지 않아 주님 주님만 되풀이하고 돌아온 것이 허다합니다.
음. 아하.
꼭 저에게도 필요할 것 같아요. 주시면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laughs> 네, 주님, 주님, 뭐 그렇게만 해도 기도 소중한 기도지만 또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좋은 가이드라인이 됐으면 좋겠어요. 삼오육오 님 좋은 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는 호흡이라 언제나 정석이 없고 그 영역이 너무 넓은데 기도는 기도를 통해서 배운다는 말씀이 특별하네요 하고 선물 드리고 싶다고 음, 특히 언니 구역의 초신자들이 네 명이나 있어서 함께 나누고 싶다라고 이렇게 찾아오셨습니다.
네. 네. 구사오오 님, 교회 출석한 지 몇 개월 되지 않은 친구가 곧 성경 공부를 시작합니다. 늦은 나이에 얻은 아이 때문에라도 기도하게 되고 교회 나가, 나가게 된다며 아이가 아파도 빠지지 않고 열심을 내는 친구가 이 책을 통해서 늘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로 이 책이, 이 책이 친구에게 신앙의 길잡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음,
라고 보냈습니다.
네. 삼삼오사 님도 기도책 받고 싶어요. 명품 크리스찬님도 기도책 그리고 글도 요청하셨는데 어, 여기 계속해서 이제 책 요청하시는 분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사일육이 님, 새싹님 반갑습니다. 책 선물 주세요. 라고 보내셨네요.
오사공오 님도 기도 좀 해보고 싶어요. 네, 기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아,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 이대희 목사님 제가 얼굴은 직접 뵙지는 못했지만 목사님 그 프로필을 소개하다 보니까 이분이 보통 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네, 한 이백여 권의 저서를 내신 분입니다.
음, 그리고 또 이십여 년 동안 예즈덤 성경대학을 개설해서 성경 교수 사역 해오시고 또 어, 여러 가지 그 극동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이끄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이 책이 어떤 내용으로 다가갈지 기대가 되네요. 어, 책 선물 받고 싶으신 분 카톡 플러스 친구는 꼭 전화번호도 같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샬롬 책 선물 부탁드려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기도 더 뜨겁게 하고 싶어요. 라고 보내셨습니다.
박순식 님도 샬롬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에게 꼭 필요한 책 같습니다. 하고 들어오셨는데 일단은 당첨이 되시든 안 되시든 어, 전화번호도 같이 카톡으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육사사 님도 샬롬 책 제목 다시 한번 목사님.
네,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 이대희 목사님이 저자이십니다.
네, 그리고 공구삼이 님.
기도로 늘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책 간절히 원합니다.
네. 칠팔일오 님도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기도는 호흡이라고 하셨는데 책을 받고 가이드 삼아 힘을 내서 기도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네, 오구칠이 님 좋은 책 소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팔이육이 님도 좋은 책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오구칠이 님은요. 할렐루야 사랑의 뜨랑 감사합니다. 목사님 장피디님 반갑습니다. 울산에서 출장 왔네요.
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현장에서 김다빈 주임과 함께 듣고 있다고 하셨어요.
네.
아, 이분은 일단은 저기 울산에 출장 오셔서 아, 이제 출장을 울산으로 가신 거예요? 그, 그러신 거죠?
네, 울산, 네.
음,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잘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일삼오공 님 책 받고 싶어요. 늘 기도하기를 힘들어하는 친구들과 나누고 싶어요.
음, 육칠구오 님도 책 선물 주세요 하셨고, 예, 아, 이건 소개한 거죠, 목사님?
하고 보내셨습니다. 네. 네, 책 제목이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였습니다.
음, 육팔삼구 님,
책 선물 받고 싶습니다. 나의 기도로 가정과 교회와 열방이 거룩함으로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고 싶다고 강정혜 님도 책을 요청하셨어요. 이육일구 님.
샬롬, 정말 정말 저도 기도 잘하고 싶어요. 요새 기도가 힘들어요. 꼭 부탁드립니다. 간절합니다. 주실 줄 믿습니다.
<laughs> 네, 공삼칠사 님도 거룩한 욕심을 내봅니다.
감사해요. 라고 보내셨습니다.
기도, 기도, 기도 창조적으로 더 배우고 하고 싶어요. 늘 감사드려요 하고 들어오셨는데, 아유, 기도를 반복해 놓으신 거 보니까 얼마나 간절한지 거룩한 욕심이 느껴지죠, 목사님?
네, 네. 거룩한 그 욕심이 정말로 그 채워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이대희 목사님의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 열 분에게 선물 드릴 텐데 쭉쭉 올라오고 있네요. 지체치 마시고 어, 기도에 대해서는 그 원리를 알고 방법을 알면 훨씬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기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신청해 보세요. 그 주인공이 누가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늘 이렇게 참여하신 분들이 책을 많이 선물 받으시고 영적으로도 이 튼실해지는 걸 경험을 했거든요.
네.
주변에서 많이 뵀어요. 그래서 일단 요청하세요. 이 중에서 성령의 하나님께서 오늘은 어떤 분에게 택함을 주실지는 모르지만 일단 신청하시면 기회가 주어지는 거니까요. 자, 세상님.
네, 팔이이칠님 반갑습니다. 기도 잘 하고 싶습니다. 책 받고 싶어요.
음. 삼이사오 님, 저도 청소하다가 한 발 늦었네요. 저도 받고 싶어요 하셨고.
이육일구 님, 샬롬, 정말 정말 저도 기도 잘 하고 싶다고, 요새 기도가 힘들다고 꼭 부탁드린다고, 네, 그렇게 보내셨습니다.
네, 여전히 책 열려져 있거든요. 요즘 들어서 주님과의 호흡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염치 없이 부탁드려봅니다 하셨는데 이건 염치 없는 게 아니라 사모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잘 오셨어요.
자, 이제 목사님, 우리 다음 순서를 위해서 귀한 찬양 한 곡 나눠야겠죠?
네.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책은 여전히 신청 가능하십니다. 오늘 이 부 시간까지 열려져 있으니까 어, 기도 어떻게 해야 할까는 계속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제는 우리 말씀 나누리, 나누, 나들이로 미니 큐티 프로그램 함께 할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이 글하고 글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글하고 요청해 주시면 링크 주소가 갈 거예요. 그러면 그 내용을 보시면서 저희랑 함께 큐티하고 나눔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